네, 안녕하세요. 스타트업 모닝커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저희가 개편한 이후에는 저희가 투자한 포트폴리오 위주로 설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저희 포트폴리오, 작년에 저희가 투자한 회사입니다. 디타임이라는 회사예요. 디타임. 인사이트라고 하는 인사 관리 SaaS 시스템, HR 관련 SaaS 시스템을 운영하는 회사입니다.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떤 문제를 정의했는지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정의와 어떤 트렌드를 같이 이렇게 정리를 했죠. 중소기업의 청년 추가 고용장려금이 2021년 무려 1조 8천억 원이었었죠. 근데 중소기업들이 잘 또 몰라요. 이게 지금 신설이 되고 꾸준히 증가하는데 고용지원금을 어떻게 어느 시점에 신청해야 되는지 잘 모릅니다. 그래서 고용노동부의 3개년 예산은 계속 늘어나지만 또 청년 추가 고용장려금 예산도 계속 늘어나지만 이게 활용이 좀 어려워요. 복잡한 절차, 또 엄격한 지원 요건. 그래서 저희 회사만 하더라도 지금 인사팀이 3명이 있어요. 근데 이런 것들을 지금 다 정말 서베이하고 또 지원하고 이런 부분들 만만치가 않죠. 이 복잡하고 어려웠다라는 부분들은 이 관련된 노동부 제도들이 계속 좀 바뀌고 있어서 이런 검토할 만한 시간들, 또 큰 변동성이 되게 큽니다. 지금 워낙에 코로나도 있고 또 청년 실업이 굉장히 심각한 시기잖아요. 그래서 이런 변동성을 또 대응하기가 좀 어렵고요. 그리고 컨설팅 업체가 있긴 하지만 꽤 위법적인 요소, 높은 컨설팅 비용 이런 것들 때문에 쉽사리 선택하기도 어렵죠. 그래서 이 고용지원금 신청을 자동화하는 기술을 개발을 한 게 바로 디타임의 아까 말씀 인사이트입니다. 그래서 지원금의 지원 속도가 5배가 향상이 되는 거죠. 회사 정보 입력하고 대상자 금액을 한눈에 확인하고 대상자 서류 업로드하고 신청서가 완성되는 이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인사이트에 이제 뭐 김타임님 안녕하세요 해서 이렇게 그 지원금 합계 금액이 올라오는 것이죠. 상당히 관리하기가 편하죠. <coughs> 그리고 2021년 7월 1일부터 그 50, 뭐 벌써 시작이 됐죠. 50인 미만 사업장주 52시간 근무제 시행을 이제 앞두고 있는 상태죠. 지금 이제 사실 시작이 됐다고 봐야죠. 근데 이 부분도 지금 뭐 대기업, 중견기업에서 계속 내려오고 있는데 준비를 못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중소기업이 준비를 못하는 여러 이유 중에 이제 추가 채용에 따른 비용 부담, 아무래도 근무 시간이 줄어드니까 추가 채용을 또 해야 되는 거잖아요. 이런 부분들이 지금 포함이 되어 있죠. 그래서 이 인사관리 모바일 앱 바로 인사이트를 이렇게 개발을 한 겁니다. 그래서 모바일로 간편 출퇴근 기록을 할 수 있고 또 웹 관리자 실시간 동기화가 되고요. 또 다양한 근무 스케줄 맞춤 설정, 또 근태 통계 리포트 등이 제공이 됩니다. 걸어 다니면서 이제 휴가 신청도 할 수 있고 또 승인할 수 있고 뭐 이런 것들. 저희도 지금 이제 그 휴가 신청 다 전자결제로 올라오긴 해요. 근데 요게 좀 더 직관적으로 보이긴 하네요. 근데 아무튼 뭐 이런 것들이 지금 많이 인기를 시장에서 얻고 있죠. 또 인사관리자 웹도 보면 근태조회가 돼요. 왜냐면은 출근하면서 이게 모바일에서 클릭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이제 그런 기능들이 좀 있는지 모르겠네요. 이렇게 위치 그 트래킹이 있어서 회사 근처에 왔을 때 눌러야지 된다든지 지하철에서 누르는 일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뭐 그런 기능까지 추가된다 그러면 쓸만하죠. 그래서 이 근태 조회, 또 뭐 휴가 조회 이런 것들을 한눈에 다 알 수 있습니다. 아, 이분이 잘 근무를 하고 있고 총 근무 시간이 어제 야근을 했구나, 얼마 더 늘어났구나, 이런 식으로 볼 수 있는 거죠. 여기 디타임 자료네요. 여기 우희영 대표 뭐 이렇게 근무 시간도 나오고 하네요. 네. 휴가도 조회를 할 수 있습니다. 휴가 조회, 언제 누가 휴가인지 보면서 바로 웹에서 인사팀이 없어도 그냥 경영자가 이것만 보고 인사팀에 대해서 어느 정도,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규모가 작으니까요. 뭐 한 10명 내외 스타트업인데 인사 담당자를 따로 뽑기 어려우면은 그냥 창업자가 이걸 보면서 인사 관리를 스스로 할 수 있는 것도 가능해 보입니다. 네. 네, 잠시 댓글을 보겠습니다. 오지은님, 강지수님, 김진아님, 벤자민님, 김성우님, 이지호님, 린님 인사 감사드리고요. 근무지 설정 기능, 또 본사, 지금 재택근무가 또 많아지고 있잖아요. 본사인지 아니면 우리 지사에서 근무하는지 재택에서 근무하는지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만 보더라도 몇 명이 회사 나와 있네. 아, 지금 아마 오늘 내일부터 지금 코로나 4단계 지금 뭐 2명까지만 뭐 이렇게 식사를 할 수 있는 저녁에 뭐 이런 형태로 또 바뀌죠. 코로나가 좀 심각한데 이 상태에서 뭐 재택근무를 누가 하는지 이런 부분들도 이제 잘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런 형태고요. 또 노무 구독 서비스가 있어요. 노무 분쟁 이슈가 좀 증가하고 있고, 또 이 경영진들이 노무 관련해서 미리 인사 논문에 대해서 좀 자문을 받고 리스크를 좀 줄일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근데 이 노무 구독 서비스 또 필수 HR 구축에 대해서 스타트업이 되게 취약합니다. 왜냐하면 이게 시작해서 굉장히 성장이 바쁘다 보니까 노무까지 챙기기가 좀 어려워요. 그래서 좀 뭐 취업규칙, 근로계약서, 연차휴가 이런 여러 가지 HR에 대한 문서들, 제도들을 검토가 또 해야 되는 중소기업들, 중소기업만 하더라도 이게 지금 상당히 챙길 게 많죠. 이런 회사들이 필요합니다. 오른쪽에 좀 기사 보시면은 카카오, 네이버, 넥슨, IT 대기업들도 이 노무 이슈가 지금 생겼죠. 그래서 이게 지금 현재 특히 이슈로 오고 있죠. 잠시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우영 대표님, 네, 들어오셨네요. 인사하셨고, 네, 오늘 좀 잘 또 질의응답, 댓글 부탁드립니다. 또 오늘 저희 이 스타트업 스튜디오 오늘 옆에 상어 회의실에서 저희 제니퍼하고 곧 회의를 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좀 일찍 오셨으면 이 스튜디오에 모셨을 텐데 안타깝습니다. 그 얘기를 제가 오늘 들어가지고, 네, 이따 인사드리기로 하고요.
김진아님, 서비스 고도화가 된다면 초기 기업이나 영세업체는 인사팀을 따로 구성할 필요가 없어 보이네요. 네, 어느 시점까지는 그렇죠. 창업자가 할 수 있는 시스템입니다. 근데 저희 씨엔티테크 인사팀을 보셔서 아시겠지만 인사팀은 필요해요. 필요한데 초기 스타트업은 없을 거다. 필요 없다. 그리고 인사팀이 있어도 인사팀이 좀 더 견고하게 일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게 인사이트라는 요 SaaS 프로그램이죠. 김성훈님 질문인데요. 고용지원금 외 다른 정부 지원 프로그램과의 서비스 확장 계획도 있으실까요? 아, 네. 김성훈님, 정부 지원 프로그램의 예산 관련된 자동화 기능 이런 것들을 물어보시는 것 같아요. 답변 부탁드리고요. 네. 본인의 문제를, 본인의 좀 약간 업무 생산성을 높이는 그런 질문으로 보이네요. 다음 벤자민님, HR SaaS 대비 구축 비용과 유지보수 비용은 어떻게 될까요? 어찌됐건 HR SaaS인데 이 비용에 대한 질문이 뒤에 나올 것 같긴 한데 그래도 우영 대표님 답변 부탁드리고요. 이지원님, 서비스를 통해 정부 지원금을 받은 우수 사례 및 기업이 궁금합니다. 네, 역시 뒤에 나올 것 같은데 댓글로 또 답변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장준현님 질문까지 읽고 하겠습니다. 기존의 더존과 같은 ERP도 기본적인 인사 기능 외에 회계 기능까지 있습니다. 중소기업 입장에서는 더존을 쓰지 않고 인사이트를 써야 되는 핵심적인 이유가 있을까요? 유인책이 있을까요? 네. 여사님은 조언인데요. 비대면 바우처 등을 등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제가 일단은 여기 댓글로 답장하시기 전에 살짝 좀 말씀드리면은, 장준영님 질문은 지금 아까 인사 관련해서 더 좋은 ERP의 그 기능은 없어요. 정부 지원 제도를 신청할 기능은 없어서 그 기능이 좀 핵심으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아마 다른 정부 지원 프로그램 확장보다는 지금 고용지원금 이런 인사 관련된 제도가 워낙에 좀 변이가 심해서 여기에 대한 아마 집중을 한동안 꽤 오래 할 것 같습니다. 네. 가격 정보나 우수 사례는 제 뒷장 뒤에 장표가 있는 것 같으니까 그때 말씀드릴게요. 네, 다시 돌아와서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노무구독 서비스 화면이죠. 노무법인에서 이제 이런 구독 서비스 형태로 근로계약서, 취업규칙, 연차휴가 이런 것들을 서식을 이제 좀 받아서 한 형태고, 이렇게 질문도 가능해요. 바로 이 채팅 기반으로 질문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이 노무사 찾기 서비스, 네, 무료 견적 받기. 그래서 이 사실 세무사 찾기 이런 서비스는 많이 보편화됐죠. 또 저희도 세무기장 대행 이런 회사에도 투자를 했죠. 그래서 이 노무사 찾기 이런 견적 서비스도 있습니다.
인사이트 서비스 성과를 좀 보면은 여기 이제 지원금 신청 금액이에요. 그래서 161억 원까지 신청을 했고, 누적 회원수 1247개 회사로 보입니다. 연 매출액을 좀 볼까요? 연 매출액을 보면은 2020년 매출이 지금 거의 5억 6,600 정도. 올해 5월 기준으로 좀 3억 2,900이니까 올해는 10억을 바라볼 수 있는 그런 회사로 보입니다. 그래서 회원수나 신청 금액이나 거의 뭐 1000%, 2000% 상승하고 있죠. 상당히 좋은 성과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아까 김진아님 질문에 대한 답변입니다. 제가 이전에는 제가 바로바로 답변하고 뒤에 나오면 또 얘기했는데, 좀 효율적인 방송을 위해서 뒤에 나오는 부분들은 제가 또 이렇게 기다렸다 답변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고객사 리뷰들 보기, 뭐 스퀘어랩, 네, 복잡한 정부 지원 제도를 잘 이해할 수 있었다. 유미코어, 자동 선별한 시스템 손쉽게 해결이 됐다. 수급한 금액이 일단은 유미코어 같은 경우는 거의 10억이네요. 9억 7천 정도 수급을 했네요. 타다도 1억 4천 수급을 했네요. 어떤 서류를 내야 되는지 쉽게 알 수 있었다. 타다가 제일 많이 알만한 회사네요. 페움이라고 읽어야 되겠네요. 여기도 거의 10억입니다. 본사 포함 총 11개 지점 있는 회사인데 거의 10억 가까이 수급을 한 그런, 밑에 그 원티드, 타다, 뭐 스타일쉐어, 뭐 굉장히 많은 회사들이 지금 신청을 하고 있네요. 병원도 있네요. 예, 진병원. 네, 보이시죠? 네, 김진아님 답변이 됐을 것 같아요. 이지원님의 답변도 된 것 같아요. 네, 여기 우수 사례들, 네, 이렇게 5개 고객사 리뷰로 확인하셨을 거라 보여집니다. 또 다양한 제휴사와 현재 지금 협업을 하고 있어요. 그 한국공인노무사회, 또 기업은행, 창공 출신이죠. 또 교보, 태일, 농법인 종로, 위워. 그래서 이 B2B 기반으로 이제 제휴가 되어 있고, 또 저희 포트폴리오사들 사이에서도 지금 많이 홍보가 돼서 연락이 많이 가고 있습니다. 오늘 포트폴리오 사들에서 연락이 좀 더 갈 수 있게 제가 또 이게 댓글을 이따 올려드릴게요. 아, 오늘 제가 보니까 방송 전에 이 홍보하는 걸 깜빡했네요. 아, 제가 뭘 까먹었나 했더니 방송 전에 홍보하는 걸 깜빡했습니다. 네, 그래서 네, 우영 대표님 답변 보면 현재 청년 추가 고용 장려금, 또 청년 채용 특별 장려금이 자동화되어 있다, 확장 계획도 있다라는 말씀이 있고요. 또 구축과 유지 비용은 클라우드 서비스이기 때문에 비용은 없고 실사용만 발생한다라는 그런 답변을 또 남겨주셨습니다. 또 많은 스타트업이 원티드, 스타일쉐어, 타다 이렇게 아까 제가 말씀드린 뭐 꿈병원도 있네요. 또 제조업이 많이 이용하고 있다 이런 답변을 남겨주셨고요. 벤자민님 질문인데요. 근로기준법, 세법, 개인정보보호법 제도 변경에 따른 업그레이드 대응 서비스에 대해서 질문드립니다. 네, 업그레이드는 지금 계속 하고 있어서 뭐 간략하게 답변해 주시고, 김진아님 추가 질문인데 기업이 아닌 프리랜서 대상으로 종소세 신고 대행 등 서비스 확장 계획도 있을까요? 여기 근데 노무 대행 쪽의 서비스이지 세무 대행은 아니어서, 김 기자님은 이제 저희의 그 또 다른 포트폴리오죠. 아, 갑자기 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네. 하도 투자를 많이 해가지고 그 또 다른 포트폴리오인데 그 회계 이런 세무대행 회사가 있잖아요. 아, 네, 혹시 그 제니님, 저희 세무대행 투자한 회사 이름 좀 올려주세요. 저희 제니님이 투신보고 쓰셨습니다. 이름을 좀 올려주시고, 그 회사가 이제 그 계획을 가지고 있죠. 그 회사가 가지고 있습니다. 저희 포트폴리오 중에. 길성수님 질문인데요. 제조업 생산 직원의 생산량 측정과 성과 부분, 이 부분은 어려울 것 같아요. 이 생산량 측정은 ERP 쪽의 부분이죠. ERP 쪽에서도 상당히 고도화된 기능이기 때문에, 이전에, 네, 리드넘버입니다. 리드넘버. 네. 조슈아 리드넘버. 네. 김 기자님, 그 같은 팀의 조슈아께 이제 리드넘버에 대한 자세한 설명을 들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리드넘버도 지금 후속 투자 잘 진행되고 있습니다. 잘 성장하고 있죠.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가 한 180개 되다 보니까 한 5분 생각하면 모든 이름을 기억할 수 있는데 갑자기 물어보면 갑자기 헷갈릴 때가 있어요. 죄송합니다. 리드넘버 대표님 죄송합니다. 네, 오진님 질문인데요. 경쟁사 대비 비용과 절차 등에 대해서 어떤 차이가 있나요? 네. 아까 이제 그 절차가 간소화된 게 장점이죠. 아까 그 프로세스로 설명이 충분히 된 것 같습니다. 아까 이 프로세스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자동으로 등록하고 이런 5배 시간 절감된다. 이게 차이죠. 네. 네, 조슈아님. 입니다에서 깜짝 놀랐는데, 아까 반말을 리드넘버 해서 반말했다가 깜짝 놀라서 스스로 입니다를 뒤에다 썼군요. 네. 네, 괜찮습니다. 충분히 이해할 수 있죠. 네. 또 벤자민님, 그 퇴직자가 정보 파기 등 개인정보 보호 강화와 관련된 솔루션 정책이 궁금합니다. 그죠. 데이터베이스가 남는데, 이런 정보 보호에 대해서 이 솔루션의 정책이 궁금하다. 이건 답변을 좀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네. 벤자민님, 그 평소에 너무 관심이 많으셨나 봐요. 많은 질문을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다시 좀 보도록 할게요. 다양한 제휴사와 협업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여기 아까 그 가격 나옵니다. 실제 베이직이 직원당 2,000원, 그리고 시그니처 서비스가 이제 그 지원금 신청인당 7만원, 이런 서비스가 지금 나와 있고요. 국내 최초로 이런 자동화 서비스를 만들었다. 그리고 노무사 유료 서비스 대비 30% 수준의 이용료다. 뭐 이런 그 장점들이 있습니다. 이거 충분히 답변이 되신 것 같아요. 답변이 되셨고, 데이터 기반의 서비스 확장, 이런 국내 유일 지원금 신청 자동화 서비스 고도화를 계속하고 있고, 맞춤 지원금 추천, 지원금 매칭 서비스, 또 지원금 서비스 종류 확대 등등을 하고 있고요. 전문가 매칭 플랫폼으로서 비대면 리스크 컨설팅 등을 지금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상반기, 하반기, 또 내년 상반기까지 전문가 자기 플랫폼 서비스로까지 지금 확장을 하겠다는 게 보이시죠? 아까 경쟁력에 대한 질문 되게 많았었는데 이 시스템 기획력, 기술력, 마켓 확장 역량, 또 B2B 서비스 운영 노하우 등 이렇게 좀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B2B 서비스 시장의 어떤 이슈, 클라우드 기반의 구독형 플랫폼 서비스로 지금 변화해 나가고 있죠. 마지막 팀 소개입니다. 우영 대표, 또 CEO인 안승현 CEO. 그래서 이렇게 좋은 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저 추가적으로 좀 볼까요? 제도 우영 대표님 이제 답변인데, 제도 변경에 대한 서비스 부분은 노무 구독과 노무사 찾기 런칭을 통해서 직접 연계하는 서비스로 제공하려고 합니다. 이런 답변 해주셨고요. 네, 냥이님. HR SaaS 매력적인 요소가 있는 것 같습니다. 혹시 기업들이 더 매력적으로 느끼는 성과 관리나 평가 등 부가치에 대한 인사관리 프로그램에 대한 계획이 있으신가요? 성과관리 평가 같은 경우는 사실 ERP 쪽 영역이라 이 부분은 좀 디타임 영역은 아닌 것 같아요. 근데 하지만 디타임의 답변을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관심 있는 그 회사들 여기 우영 대표님한테 연락 주시면은 바로 이렇게 또 거래하실 수 있으니까요. 메모해 놓으시고요. 네, 내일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내일은, 내일이 아니죠. 내일은 주말이고 반드시 쉬시고요. 저도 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월요일, 돌아오는 월요일에 3D 프린터 수출 스타트업이죠. SFS, 저희가 울산에서 발굴했고 올해 투자했고 얼마 전에 팁스 발표하는 회사입니다. SFS 다음 주 월요일 날 8시 40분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멋진 주말 보내세요. 감사합니다.